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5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11장 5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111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우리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 뱀을 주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복된 자리 가운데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큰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며 부르짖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나 학교, 직장 등 어떤 행사를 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기다리는 순서가 있습니다. 바로 행운권 시간입니다. 그죠? 모두가 다 자기 번호가 불리기를 바라며 사회자를 바라보게 됩니다. 제가 그 전에 있었던 교회에서도 크고 작은 행사를 하다 보면 꼭 마지막에 중간중간에 했던 게 행운권 행사였습니다. 이렇게 가만 보면 행운권에 당첨되는 사람은 어떤 행사든 행운권에 잘 당첨되는 것 같아요. 근데 꼭 안 되는 사람은 잘 안 됩니다. 그리고 꼭 안 되는 사람은 자기 자신 같아요. 그렇죠?
많은 행사가 있었고 많은 행운권 시간이 있었지만 기억에 남는 행운권 시간이 있습니다. 제가 당첨이 돼서 기억에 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첨되는 과정이 조금 독특했습니다. 대학교 시절에 이제 120주년 기념으로 이렇게 체육대회를 한다고 굉장히 크게 했는데 후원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행운권 선물도 많이 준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이제 친구들이랑 함께 체육대회에 참가했습니다. 실내 체육관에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소리 지르면 들리기도 하고 했는데 중간중간 이제 게임이 바뀔 때 조금 이렇게 바뀌는 과정 가운데 텀이 있다 보니까 사회자가 그 시간에 이렇게 행운권을 뽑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막 떠들다가도 사회자가 자, 행운권 하나 뽑겠습니다 하면 모두가 다 조용해집니다. 자기 번호가 불리기를 기다리며 사회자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런데 모두가 조용해진 그 타임에 갑자기 한 학생이 자기 번호를 크게 외치는 겁니다. 몇 번 외치는 거예요. 사회자가 그 소리를 들었어요. 거기에 있던 많은 학생들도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뒤에 사회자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몇 번 앞으로 나오세요. 그러면서 선물을 주는 거예요. 그 뒤에는 이제 모두가 다 자기 번호를 외치느라 난리가 나긴 했었죠. 행운권을 뽑지 않고 그 번호를 이야기했더니 행운권에 당첨을 받고 선물을 받았습니다. 어쩌면 당첨되고 싶은 그 간절함이 행동으로 나오고 소리를 지르는 걸로 나오고, 그리고 그 소리를 사회자가 듣고 그 소리에 응답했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또한 우리의 간절함이 하나님께 나타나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간절함 가운데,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비유를 통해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상황입니다. 누가복음 앞선 이제 11장 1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모습을 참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성경 곳곳에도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모습들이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3절에도 보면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마가복음 1장 35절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마가복음 6장 46절입니다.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누가복음 6장 12절 말씀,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이 외에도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모습들은 많이 나타납니다.
제자들은 이렇게 기도하는 예수님을 옆에서 보게 되고 그 습관을 따라 습관처럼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가운데 또한 본인들도 배우고 싶은 마음이 아마 들었을 것입니다. 또한 당대 이제 랍비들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면서 결속력을 다지고 그리고 또한 그 공동체 의식을 심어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한 제자, 예수님을 따르는 한 제자가 예수님께 나타나서 기도를 마치시고 나온 예수님에게 기도 좀 가르쳐 주세요. 세례 요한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준다고 하는데 예수님, 저희도 좀 기도 좀 가르쳐 주세요 하고 이제 요청했던 거예요. 그 요청 가운데, 간청 가운데 또한 예수님께서는 응답하십니다. 기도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세요. 그 첫 번째가 바로 기도를 들으시는 대상입니다. 대상. 여러분, 우리는 기도를 그냥 허공에 산에 올라가서 야호 외치는 그 메아리와 같은 허공에 외치는 소리가 아닌 분명히 들으시는 분이 계신 줄 믿습니다. 그 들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데 아버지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우리 아버지에게 기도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줄 믿습니다. 11장 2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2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그 어떠한 것보다도 먼저 알려주시는 것이 바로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오늘 본문 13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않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십니다. 또한 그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바라기는 아버지와 같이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품으시며 안으시는 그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뒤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게 바로 가장 모범적인 기도문이다 할 수 있는 주기도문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주기도문의 핵심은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또한 의지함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인정 또한 의지함이 기도문 가운데 담겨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 가운데 분명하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비유를 통하여 설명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본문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오늘 본문 5절에 보면 한 친구가 친구 집에 밥을 좀 구하러 찾아갑니다. 여행 가운데 자신을 찾아온 친구를 위해서 뭐라도 먹을 걸 대접하고 싶은데 먹을 게 없나 봐요. 그래서 그 친구를 먹이고자 그 밤중에 다른 친구 집에 가서 먹을 것을 구하러 갑니다. 그런데 그 친구에게 간 시간대가 나오는데 바로 밤중에라는 시간대예요. 밤중에. 늦은 밤 가족 모두가 잠든 그 상황에서 아무리 귀찮다고 하더라도 친구는 자신을 찾아온 친구에게 어떻게 합니까? 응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시간에 상관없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간에 상관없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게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주어진 특권이에요. 특권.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특권 가운데 응답하십니다. 오늘 본문 11장 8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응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제가 아는 참 사이좋은 남매가 있습니다. 남매 사이는 원래 친해질 수 없는 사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제가 아는 이제 청년 둘이 있는데 그 남매는 사이가 참 좋아요. 하루는 그 여동생이 제게 와서 막 이야기하는 거예요. 장난식으로 농담식으로 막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 오빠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목사님, 목사님, 요즘 우리 오빠 너무 귀찮아 죽겠어요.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왜, 무슨 일인데? 그러니까 아, 요즘 갑자기 뭐 무슨 일이 일어난 것처럼 밤이 되면 갑자기 야, 누구야 누구야 빨리 와봐 빨리 와봐 하고 자기를 부른대요. 그래서 찾아가 보면 하는 이야기가 거기 나 잠 좀 자게 불 좀 꺼줘. 그런 거 요즘 되게 많이 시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동생이 막 뭐라고 뭐라고 하지만 귀찮아도 불을 꺼준대요. 근데 웃으면서 또 이야기하는데, 아, 근데 괜찮아요 이야기하는 거예요. 웃으면서. 왜 괜찮은가 들어봤더니 그 이제 여동생도 하는 이야기가 자기도 이제 가끔 일 끝나고 집에 오는 길에 아니면 학교 끝나고 집에 오는 길에 갑자기 비가 오거나 우산이 없거나 아니면 늦은 밤 혼자 집에 가기 싫으면 오빠한테 꼭 전화를 한대요. 그 오빠는 그 귀찮은 상황 속에서도 동생의 청을 듣고 데리러 마중을 나간대요. 우산을 들고 가고 늦은 밤 동생 데리러 역 앞으로 나간대요.
여러분, 귀찮다 할지라도 응답해 주는 걸 지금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관계가 어떤 관계입니까? 친구 사이예요. 친구 사이. 친구 사이에서도 귀찮아도 응답해주고, 남매 사이에서도 귀찮더라도 요구대로 응답해주는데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겠느냐 설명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분명한 응답이 있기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또한 이야기하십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누가복음 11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구해라, 찾으라, 두드리라. 쉽게 말해서 제자들에게 야, 너희 기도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받아낼 것이다, 찾아낼 것이다, 열릴 것이다. 확실한 응답에 대해서, 분명한 응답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저 그냥 들으시고 끝나심이 아닙니다. 분명한 들으심 가운데 응답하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만 지금 응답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도 직접 본인이 나타내실 때, 본인께서 이야기하실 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 말씀 가운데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그 기도 가운데 확실한 응답에 대해서 하나님 또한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에 힘이 없고 또한 기도가 잘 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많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왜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지 아니하시지? 왜 불러도 대답이 없고 과연 지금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기나 하실까? 확신이 없고 믿음이 없기 때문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믿음을 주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듣고 계셔, 응답하셔. 그러니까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려 기도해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들 바라기는 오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분명히 응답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확신을 가지시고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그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13절에 나옵니다. 우리 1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무엇을 주신다고요? 성령을 주신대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가운데 성령으로 응답하십니다. 사도행전 1장과 2장에 보면 그 오순절날에 약 120명이 넘는 사람들이 제자들과 함께 하나님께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장면이 나와요. 그들에게 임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와 함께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이들의 삶이 이제 어떻게 변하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증인된 삶으로 나아갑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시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을 찾아와 약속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성령을 받으면 증인된 삶을 살 수 있는 거예요. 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릅니다. 하지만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받아야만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 수 있는 성령을 보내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은 그냥 내 기도, 내 계획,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응답이 아닌 나의 기도 가운데 다시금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힘을 더해 주시는 것, 하나님의 이끄심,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 살 수 있는 성령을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내 뜻과 내 계획과 나의 생각을 모두 내려놓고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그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보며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목사님께서 기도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내 뜻대로 이끌어가는 것이 궁극적인 기도의 목적이라 생각하지만 기도는 하나님이 인간을 이끌어가기 위한 방편이다 라고 해요. 여러분, 기도는 내 뜻, 내 생각, 내 상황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또한 내 마음 가운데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맞춰지게 되는 것이 기도의 시간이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말씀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예레미야 33장 2절에서 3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여러분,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과 슬픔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많은 근심과 걱정 가운데 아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그 수많은 문제 가운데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며 근심과 걱정, 고통과 슬픔, 그 아픔 가운데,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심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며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또한 귀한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드리신 예물 위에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음이 우리에게 큰 축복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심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심을 믿고 더욱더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기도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가운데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달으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복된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통과 슬픔 가운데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의 방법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찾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여러 문제들로 인하여 고통받고 아파하며 슬픔에 빠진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어루만지심을 통하여 그 마음 가운데 기쁨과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아픔을 아시며 우리의 마음을 아시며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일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위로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예물 드린 가정과 손길 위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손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예물과 함께 드린 기도의 제목 가운데 성령님의 이끄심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증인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